이야, 굉장히 어려운 자격입니다. 사람이 집 밖에서 사람들을 다스리는 것은 쉽지만은 집을 잘 다스린다는 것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집이라는 것은 아내가 있고 자녀들이 있는데 아내와 자녀들을 어떻게 잘 다스립니까? 가장 잘못 다스리는 사람들이 폭력으로 다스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고함을 치고 주먹을 휘두르는 것은 정말 지도자가 되지 못하는 쫄자가 그런 짓을 하는 것입니다. 못난이가 주먹을 쓰고 폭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옛말에 성인지도는 초상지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인은 바람이 불면은 풀들이 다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성인은 그냥